아낌없이 주고 떠난 기부천사, 황금자 할머니의 마음이 주변으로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칠순을 맞은 한 할머니가 잔치 비용을 장학금으로 기부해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김제건 국민기자가 보도합니다.
위안부 피해자로 어려운 삶을 살면서도 평생을 모은 전재산 1억 7천여만 원을 장학금으로 기부하고 세상을 떠난 황금자 여사. 여사의 일주기를 맞아 고인의 뜻을 기리는 추모식과 특별기획 전시회, 그리고 장학금 전달식도 가졌습니다. 황금자 여사의 아름다운 마음은 이웃으로 전파되고 있습니다. 칠순을 맞은 김진순 여사가 잔치비 500만 원을 황금자 장학금으로 기탁한 겁니다.
화장품 이런 거 바른다고 막
자신을 위해선 화장품도 아끼는 여사의 기부에 주민들의 감사와 찬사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살면서 사실 이렇게 사회에 돈을 내놓는다는 거. 그런 게 그거 보통 사람이 할 수 없는 일이거든요. 그래서 내가 상당히 감동을 느끼고 왔죠.
김 여사의 근검 전략과 봉사정신은 남다릅니다. 난방비는 물론 수돗물까지 아끼고 새벽 두세 시에 일어나 동네길을 매일 청소합니다. 부천에 있는 텃밭까지 버스비를 아끼려고 1시간 이상을 걸어갑니다.
할머니께서 늘 채소 같은 걸 뜯어다가 집집마다 놓아두시고 또 새벽부터 일어나 집집마다 청소해 주시고.
장학 황금자 할머니 장학
넉넉지 않은 살림 속에서도 김 여사는 1990년부터 여러 단체와 불우이웃에게 26년째 기부를 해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고 또 폐품까지 주셔서 이렇게 이 장학 제도를 하시고 자기 몸 다 몸을 주다시피 한 거 아니에요 지금요. 그러고서 그렇게 가셨다는 것이 우리의 후배로서 본보기로 이런 분들이 많이 나와서 이렇게 했으면 좋겠어요 저는 진짜.
시신 기증까지 한 김진순 여사는 죽는 날까지 근검 전략과 부지런함을 실천하면서 기부를 이어가는 것이 소망이라고 말합니다.
장학 황금자 할머니 장학금을 이어서.
국민리포트 김재건입니다.